오늘 컨텐츠는 바로 삼월은 또 뭐 입지? 네, 안녕하세요. 빅더케이 강준호입니다. 지금 포엑스알의 신상들이 마구마구 쏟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신상들과 개인 소장품까지 좀 준비를 해갖고 삼월 달에는 또 어떻게 입을까 한번 보러 가시죠. 이렇게 첫 번째 코디로 한번 입어봤는데요. 아무래도 삼월 달에는 이제 날씨가 좀 더 확 따뜻해질 텐데, 그래도 아우터는 아직까지는 어, 입어야 되는 날씨이기 때문에 안에 이렇게 맨투맨 조거 팬츠, 그리고 이렇게 야상 숏점퍼로 코디를 해봤는데요. 요번에 보니까 조거 팬츠 스타일이 확실히 많이 좀 나왔더라고요. 데님 소재로 된 이렇게 조거 팬츠로 이렇게 코디를 하고요. 또 아무래도 봄이니까 또 안에는 또 화사하게 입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렌지 컬러로 코디를 하고, 또 오렌지 컬러와 아주 잘 맞아 떨어지는 카키 컬러의 야상 스타일로 코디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런 야상도 괜찮지만 여기에서 자켓을 블루종 이런 걸로 하나 바꿔주면은 좀 더 캐주얼하게도 입을 수 있는데요. 이런 블루종도 나왔더라고요. 지퍼를 잠그시면은 어차피 안에 오렌지 컬러는 그냥 포인트로 살짝 보이기 때문에 이런 오렌지 컬러까지는 충분히 소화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또 이런 오렌지 컬러를 또 안 입어보신 분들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안에 그냥 맨투맨 컬러만 차콜 컬러로 바꿔줘도 훨씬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바꿔서 입어봤는데, 또 이러면은 아까 오렌지 컬러 입었을 때보다 되게 그냥 엄청 무난하게 그냥 편하게, 정말 이거는 뭐 아무나 다 쉽게 손이 갈 수 있는 컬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거 이 블루종은 진짜 가벼워. 완전 바람막이. 엄청 얇아. 비니 컬러만 이렇게 바꿔줘도 좀 더 화사한 느낌이 들죠. 액세서리도 잘 코디를 하시면은 봄에 화사하게 입으실 수 있고, 이 데님 같은 경우에 연청이기 때문에 일단 에스에스에 무조건 편하게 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또 바로 다음 아이템으로 보러 가실까요?
하나, 둘, 셋, 얍!
네, 이렇게 두 번째 어, 약간 좀 아메카지 컨셉 느낌으로 제가 이렇게 입어봤는데, 이 바지 같은 경우는 루즈한 핏에 롤업을 해서 하시면은 뭐 아메카지 느낌은 뭐 제대로 낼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하시고, 지금 베스트가 이게 신상으로 나왔던 건데 제, 저한테 사이즈가 조금 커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깨가 이렇게 좀 살잖아요. 그래서 얘는 고르실 때 사이즈를 잘 보고 고르셔야 될 것 같아요. 위에 자켓, 뭐 야상 같은 거 하나, 이런 아우터 하나로 그냥 코디가 거의 완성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는 아메카지 느낌을 낼 수 있는 제 야상인데, 전체적으로 네이비, 카키 뭐 이런 느낌으로 뭐 조끼를 잠궈서 입으셔도 되고, 바지는 워낙에 통이 넓어서 뭐 얘는 그냥 뭐 편해요. 보시는 것처럼 엄청 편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안에 티가 이게 제 건데 이런 헬린의 골지 티인데, 이게 진짜 아메카지 약간 느낌 내는 데는 베스트 아이템이거든요. 제가 되게 코디를 할 때 되게 잘 입는 옷이에요. 뭐 이런 거 하나는 좀 만들어줘도 되지 않을까? <laughs> 봄에?
뭐 러기드하우스 제품들이 워낙 아메카지랑 잘 맞기 때문에 지금 뭐 아메카지는 이렇게 딱 봄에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코디 보러 가시죠. 어, 이번에도 약간 아메카지 컨셉이에요. 요게 지금 리에서 나온 데님 자켓인데 봄에는 이렇게 좀 데님으로 하나 딱 입고 안에는 이렇게 귀여운 베어가 또 있는 프린트 티셔츠랑 좀 캐주얼하면서도 아메카지 느낌을 잘 내고, 카키 색깔 바지는 진짜 하나 가지고 계시면은 이런 룩을 할 때 특히 이제 약간 핏이나 이런 거를 진짜 좀 신경 잘 써서 괜찮은 제품을 하나 가지고 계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완전히 딱 아메카지 느낌으로 제가 비니도 그래서 약간 레드 컬러로 하고 또 여기에 반스 네이비로 캐주얼하면서도 제가 실제로도 잘 입고 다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네, 요번에는 제가 이렇게 all black으로 또 이렇게 딱 미니멀하게 입었는데, 여기에 솔직히 블레이저 이런 거 하면은 슬랙스 무난하게 데님 이렇게 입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또 우리 빅형들은 등치가 있다 보니까 또 블랙으로 또 위아래 정장 딱 이런 느낌으로 입으면은 또 본의 아니게 또 위압감이 들어 보일 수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배색 라인이 들어간 트랙 팬츠로 이렇게 입었는데요. 이게 좀 캐주얼하면서도 약간 스트리트한 무드도 있고, 그리고 뭐 모자까지도 쓸 수 있고, 또 뭐 운동화도 그냥 편하게 막 신을 수가 있어서 봄에 이렇게 간단하게 입고 다니면은 그냥 뭐 보이는데 좀 꾸민 것 같고, 그러니까 약간 꾸안꾸 느낌? 그러니까 뭐 꾸민 것 같은데 뭐 안 꾸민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집에서 입다 그냥 바로 나온 뭐 이렇게 추리닝 입고 나온 것 같지만 톤을 블랙으로 좀 맞춰서 이게 약간 스트리트한 감성으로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여기에 이제 뭐 슬랙스 같은 거 착용해도 뭐 나쁘진 않은데, 위에 이제 또 블레이저를 착용하는 것보다 좀 더 캐주얼한 무드로 가고 싶다 하시면은 처음에 입었었던 이런 야상, 야상 자켓을 착용해도 뭐 블랙에 뭐 트랙 팬츠니까 또 캐주얼하게 착용하실 수도 있고, 이제 여기에는 진짜 슬랙스를 입으면 괜찮아요. 네, 이렇게 야상 자켓에는 또 슬랙스로 입어주면은 또 캐주얼하면서도 미니멀한 느낌으로, 요것도 제가 참 자주 입는 스타일이에요. 여기에는 이제 진짜 로퍼를 신어도 돼요. 네, 이렇게 어, 로퍼를 또 신으면은 또 댄디하면서 살짝 캐주얼한 느낌으로 착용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이렇게 어, 트레이닝 셋업으로 제가 입고 나왔는데, 이게 지금 일 번 사이즈인데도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저한테도. 제가 일 번을 입었는데도 이 정도 사이즈니까 와, 이거는 많이 큽니다. 진짜 편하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하의 같은 경우는 슬림한 라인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 사이즈로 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요즘 트렌드가 살짝 너무 슬림한 것보다는 이런 느낌의 밑에 좀 곱창도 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금 한 사이즈를 up해서 착용을 했으니까 그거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워낙에 편하게 그냥 입는 옷이니까 이렇게 로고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볼 캡이랑 뭐 제가 잘 신는 살로몬 이런 걸로 이렇게 코디를 했고요. 여기에 저는 그래도 아우터는 입어야 되니까 요즘에 많이 보였을 거예요. 인스타나 이런 데서도 많이 입는 스타일로 이렇게 트렌치 코트에 셋업으로 편하게 코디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뭐 이게 너무 편해 보인다. 그래도 나는 어디 나갈 때 위에 건 입고 싶은데 아, 밑에 추리닝까지는 그런데 입고 가긴 좀 그래. 그럴 때는 이렇게 데님 팬츠, 일단 요거 조거 찐청인데 요걸로 제가 한번 갈아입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제가 조거 팬츠로 갈아입어봤는데 이거 처음에 입었었던 그 연청과 같은 제품인데 요거는 이제 진청 칼라. 조거 팬츠가 꼭 아니더라도 어 그냥 약간 루즈 핏에 데님도 좋고요. 뭐 fatigue 팬츠 같은 것도 좋고 그냥 면 팬츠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이번 코디도 이렇게 제가 입어봤는데요. 뭐 아메카지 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자켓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좀 되게 두껍고 뻣뻣한 원단이 아니고 약간 흐물흐물거리는 느낌이 살짝, 그 너무 막 흐물거리는 느낌은 아니고 좀 유연성이 있는 원단이라서 그런지 이 자켓 입었을 때도 불편함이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것도 일 번 사이즈를 입고 있거든요. 근데도 저한테 이렇게 약간 여유가 있으니까 안에 맨투맨 이런 거 오버핏을 입어도 충분히 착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 그리고 이 안에는 먼저 번에 제가 리뷰해드렸던 버닝카포네 제품인데 이거 리뷰할 때도 제가 아메카지 룩이랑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 라고 했는데 역시 뭐 이런 프린트는 아메카지 룩이랑은 되게 좀 캐주얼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데님도 이렇게 제가 생지 데님으로 롤업을 해서 하고 편하게 반스에 벙거지까지 전체적으로 아메카지 룩 느낌으로 코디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 위에 약간 조금 더, 더 가벼운 뭐 자켓을 나는 좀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먼저 보여드렸던 요거 야상 자켓, 제가 오늘 지금 이거를 세 번째 입나? 제가 이렇게 손이 많이 간다는 거는 어, 이거 진짜 옷이 괜찮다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또 야상 느낌으로 좀 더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데 여기에는 또 이 모자가 안 어울리니까 이렇게 포인트로 와인 색깔, 와인에 요 레드, 블루, 카키 어, 요렇게 조합하시면은 포인트 주면서 괜찮은 조합이 되거든요. 네, 이렇게 카키색이랑 어, 와인 칼라 또 되게 잘 어울리니까 이렇게 비니로 포인트 주시고 이렇게 코디를 하시면은 뭐 봄에 어, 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이렇게 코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여섯 가지의 뭐 추가로 약간 변형된 코디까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또 삼월달 되시면은 오늘 코디한 것들 잘 참조하셔갖고 누구보다 앞서게 좀 이쁘게 옷을 입으셨으면 좋겠고, 또 오늘 또 보여드린 제품들은 하단에 링크를 들어가시면은 또 할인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